촬영하라고 제가 요청했습니까? 사장님?
씨씨티비가 싫으시면은 저 안에 휴게실 또는 회의실 들어가 계시면 되잖아요.
네. 사장님이 말씀하신 감금이 되는 거잖아요. 감금.
제가 문 잠갔어요.
사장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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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원들 여기 감금이라 하시면서 대표는 왜 여기 현관문도 열어 있는데 왜 감금이라고 하십니까? 내 머리에 든 게 더 많아, 인간아. 알겠습니까?
아유, 꾸... 자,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없고 여러분들 출근카드 안 찍으면은 근무에서 없는.
신이야. 어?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없는 인간은 너라고 너. 아이고, 지금 당신 운동하지 말라 그랬잖아. 대표님이 하늘을 치고 뚫고 올라간다. 도루가 웃겠네. 도루가. 하늘에서 여호와 당신께서 웃겠어요.
아, 그래요.
알겠어요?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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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? 하늘을 내려다보니 아, 내 가슴이 분통이 터나 훨씬 많은 사람한테 어서 반말.
이 인생 어떻게 사?
화장실에 있음에도 화장실을 못 사용하게 하는 당신이 더럽고 역겹다. 알겠어?
아,
말하지 마. 예의 좀 배워라. 알겠어? 예의.
당...
예의 쳐요 한번.
음.
구식이 짝이었어 그래 네가.
신나라는 레코드판 회사 이름이고요.
어? 어, 신나라지 그건 바보야. 아이고, 신나라 음악 레코드사.
음.
신나라 까먹는다고 했잖아. 신나라. 가르쳐줄게.
아이고, 아이고.
자, 껌통에 머리 든 거 머리가 무거워서 못 숙이지, 그치? 정작 머리를 숙여야 할 때 숙여야 되는데 그걸 몰라 대표가.